칠월 칠일부터 칠월 십일일까지 여름휴가. 제목 삶은 무엇인가? 시 멸공반점 리틀 이태백. 春夏秋冬天地意요 난열량한인간정인가. 풍우일월우주진이 불과하고 산첨고라시인생이더라. 봄, 여름, 가을, 겨울은 하늘과 땅 천지의 뜻이고 따뜻함과 뜨거움, 차가움과 추움은 인간 세상의 정인가. 바람과 비, 해와 달도 우주의 먼지가 불과한데 신맛, 단맛, 쓴맛, 매운맛이 인생이더라. 쓰레기 백신, 엉터리 정책, 부정선거 범죄 집단과의 끝까지 싸우는 것이 저의 사명입니다. My name is I love Trump Superman. I'll be back soon. 넬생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자유 대한민국 만세!